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방금 그 임요환 선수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보니까 속도감이 좀 대단한 선수였어요.
아니 이거 선포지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 나오는 걸로 11포지하고 11시하고 1시 동시에 가는 서치 할 거야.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완벽 꽤 많은 분들에게 좀 사랑받는 그런 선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쩔 수. 근데 예은이 형이 이거 캐논러시 못 보면 망할 수도 있어.
네. 완벽한 그런 챔피언십을 만들어 온다면 말이죠.
아, 근데 예은이 형 역시 노련하게 하네.
발작을 보일 수 있을 만한 선수라는 생각이 들고요.
안 했다. 안 했다. 안 하는 걸 어디서 알 수 있냐면 1시로 서치 가던 거 뺐잖아요.
이후에 뭐 zealot 숨겨서 들어오고 corsair와 zealot의 앙상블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영호 선수가 초반 전략 실패했던 이후에 되게 중심도 못 잡고 무너졌어요.
그럼 캐논러시 안 하는 겁니다. 예은이 형이 일단 드론도 너무 빨리 나왔고 이거는 이건 이러면 근데
바로 넥서스
이후에 쪽에서 지금은 승리하고 있는 도재욱 선수고요.
토스도 뭐 엄청 안 좋진 않아요. 솔직히 저그가 좀 기분 좋은데 적어도 11합이라서 엄청 부자는 아니라서 토스도 뭐 할만합니다.
이전 경기에서는 큰 선수들이 활약을 하면서요. 다수의 오버로드를 끊어냈어요.
충분히 게임.
그러면서 뭐 zealot으로 행패 부리는 것도 상당히 노렸고, 그다음에
저 올던바 안 합니다 지금.
했는데 그건 참 올인성 전략 자체가 실패를 했기 때문에 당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이거는 멀티 근데 지어지는데 도맨 따라가도 이거 좀 거리가 지어지는 거리가. 곰! 곰 개변수!
네.
아, 지어졌다 이거는.
부분이라고 봅니다. 많이 흔들렸는데 많이 흔들릴 수밖에 없었던 좀 실패였다고 봐요.
어우.
저그가 근데 나쁠 건 없지 기분이.
트리플 가져가는 것까지 확인했고 도재욱 선수의 승자전에서
이렇게 시작하면 그래도
능력도 굉장히 나쁘지 않는데
레어 하겠네. 어? 아닌데? 히든 지었는데 대각에서 히든?
계속해서 하면서 상대가 던질 수 있는 빠른 이런 거 쓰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예은이 형이 저번에도 대각에서 히든 짓다가 누구한테 졌거든요? 팀리그 때 엄청 유리한 거?
앞마당 돌리면서 자원 채취하고 좀 찾거든요.
현재인가? 질 수가 없는 거 졌는데 그때도.
거리와 상관없이 공격적인
냄새가 많이 난다 할 수
오,
어?
있는데 자 이렇게 왼쪽으로
와, 와 하나.
이거를
왼쪽으로 자, 자, 지켜야죠.
네, 드라이브. 자, 어우, 야, 여기서 무조건 지키겠다고.
아, 예은이 형이 근데 이러면 살짝 터진 것까지는
네, 나오는 유닛을 봐야 되거든요. 지금은
네,
아니어도 많이 좋죠 토스.
드론을 잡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드론 하나 더.
기분 너무 좋아요 지금.
여기서 대기.
zealot 하나 또 출발했습니다. 야, probe,
자, 계속.
이거 대충 알아 히드란 거.
예, probe 오랫동안 살아남으면서 상대에게 본진 쪽으로
도맨은 앞마당 가스 안 짓잖아. 뭐 하나요?
FlaSh 포포님
위기감을 만들어주다
아니
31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보니까
보였어요.
그냥 히드라를 왜 이렇게 이렇게
네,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들어오는 거 보면 또 유닛을 뒤쪽으로 돌아서
숨기려고 할 바에는 안 하는 게 나아.
예, 3zealot째 지금 올라왔기
어차피 들킬 수밖에 없어요.
세 개.
때문에
이러면 여기 셉니다.
재욱이 형 정도 토스한테는.
네,
이거
네, 먼저 이게
야, 살림 차려요.
뭐하러 이렇게까지 숨기는 거야?
예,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가능한 또 여기 확인하는 거고요.
발업도 안 했는데. 아니 뭐해?
자, 여기는
아,
아, 다 봤어요.
예, 히드라 왔어요.
예, probe가 제보를 완벽하게 했습니다.
히드라 나오는 거 봤습니다. 네, 그 여한이 없이 갔어요.
네, 네.
네,
게임이 정신을 못 차리는데 아예?
좋은 냄새를 맡았다라고
예은이 형? 아니 3등!
네, 와,
히드라를 봤다라는 거.
아, 토스전이 약해. 예은이
네,
예, 쉴드를 전혀 믿고 있나요?
형 확실히 약해 진짜로. 이게 토스전 기본 빌드부터 해가지고.
정말 지금은 잘 버티면서 상대방의 지금 초반에서 중반으로 넘어가는 타이밍에 던지는 수를 알아버렸습니다.
와, 재욱이 형 사업드라 준비해왔네. 아, 예은이 형 토스전 약하다. 많이 약하다.
그러면서 dragoon을 우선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죠.
예, 그러니까 앞뒤가 바뀌는 거죠.
이거는 그 뭔가 구칠삼 하긴 하는데 게임 터져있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templar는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지금 당장에 사용할 수 있는 사업 dragoon을 준비해주면서 캐논과 함께 막겠다.
네.
네,
응급처치에 들어갔습니다.
토스전 약해요. 이 딱 보면 아는데 움직임이 제가 맨날 봐도 봐도 예은이 형은 토스전 약해요.
우리는 노멀에서 뭔가 corsair로 넘어가고 뭐 이런 식의 어떤 대응이 아니라 우선적으로 상대방의 강한 공격을 막을 수 있는 형태로
네.
이게
오, 너무,
어?
플레이를 하는 걸 보긴 했는데 다크포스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이건 좋아.
그러니까
네,
예은이 형 이거 좋은데?
여기에 자원이 투자된 만큼 유닛
왜냐면 corsair가 없어서 몰라. 근데 도맨은 캐논 많이 박았어.
corsair를 뜬다라는 것은 지금 당장은 좀 쓸모없어 보이는 그 corsair이긴 합니다만 이 체제 전환을 하는 것을
근데 SH 내가 얘기했지 아까. SH는 좀 한 번씩 파괴력 있긴 하거든요.
네, 그렇죠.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corsair가 없으면.
네, 어느 정도 확신이 있기
히드라 계속 내려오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한 2시간 동안 한 번 정도 보여주고 있거든요.
corsair 없어서 답답한데 도맨 지금 게임이. 온다. 뚫는다.
여기서 밀고 좀 내려온 상황에서
어?
자, 오, 많이 뽑았어요.
네.
예.
어?
zealot까지 보내고.
예, 다른 테크를 안 타고 그냥 dragoon 매치를 해라고
어! 끝났어!
네.
뭐야!
zealot 보내면서.
찌르듯이.
그러니까 눈을 감고 있다는 거예요, 상대가.
위험해! 이거 위험해! 이거 위험해! 이거 진짜 위험해!
네.
이거 위험해!
그래서 한번 더 많이 모아서 hatchery를 피긴 했지만 과감한 승부를 하겠다라는 건데요.
이거 위험해! 이거 위험해! 어, 뭐해? 왜 히드 다 꼬라박아? 어, 뭐해, 뭐해? 어, 영훈이 형.
네.
자, 여기서 하나 오는 거 좀 끊어먹고.
hatchery를 뭐 한 두 개 정도만 지금은 더 피고 히드라를 더 뽑아서 아예 정면을 그냥 강행 돌파 지금은 시도를 하고 있어요.
아, 근데 공업 됐거든요, 일단. 공업은 됐는데. 근데 방금 히드라 너무 꼬라박았는데? 한 부대 남았을 때 뒤에서 이거 다 날렸으면 진짜 위험했는데.
zealot 이후에 이 저그의 냄새를 맡을 수가 없었어요. 그럼에도 캐논을 좀 더 많이 지었기 때문에 1차 공격은 막았는데요.
이제 막을만해, 지금은. 지금 막을만한 상황이긴 해. 근데 간당간당해요.
네.
아직 간당간당해요.
자, 2차로 이어지는 공격까지는
아직 간당간당하다 했어, 아직은.
자, 다수 게이트는 늘려놓긴 했어요.
근데 공업 발질이 된 게 이게 크죠?
네.
공업 발질.
발업도 지금은 예, 되어 있는 상황이라 캐논이 예, 이 뒤쪽에 더 많이 아까처럼 지어지지 않아도 예, 조금 더 이제 발업 zealot으로 밀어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을 텐데
아, 막혔다. 딱 막았다. 토스가 이겼다, 이러면. 아, 너 나가라. 불편하면.
네.
계속 내려옵니다.
예, 오,
추가 캐논이 좀 완성되고요.
네.
이렇게 되면서 일단 게이트웨이는 늘려놨고, 자, templar,
네.
딱 막았어요.
dark 등장만 하게 된다면 지속적으로 막아만 내면 됩니다.
딱 막았어요. 최고로 잘 막았어.
지금 four hatchery긴 합니다만 973 이후에 뭐 풍부하게 드론을 만들어 놓은 그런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아, 올인이네, 그냥 아예.
그렇죠.
hatchery만 지금은 하나 더 늘려놓고 나머지는 히드라에 자원을 다 투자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1차 공격에서 뭔가 더 좋은 성과를 사실은 냈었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SH만 이게 또 나오면 이게 또 한 번씩 이런 위험한 상황이 나와요.
계속 지금 히드라 짜내고 있습니다.
토스는.
네, 히드라 엄청 짜내서
오, 예,
예.
상대가 살짝 나왔을 때 확 잡아먹고 더 돌파하겠다는 생각인데 이걸 봤으니까 더
네. 들어가서 봐요.
그냥 예, 지금 승부를
예, 기다리고 있죠.
아, 이제 드론 나오네.
좀 봐야 되는가 지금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뒤늦게라도 드론을 뽑긴 했는데 이게 지금 당장의 승부를 못 보잖아요.
네. 네.
그동안 들어갔던 자원들이 공격 유닛에 투자했던 자원들이 많기 때문에 templar는 나온 프로토스를 뚫 수 없게 되고, 그러니까 영원히 못 이기는 각이 나올 것 같아요.
네. templar 4기.
네.
예.
아, 히드라 잔뜩 나왔으면 프로토스는 안 나가면 그만이에요.
와, 근데 한 번 타이밍
네.
안 나가고 그냥 여기서 zealot, high templar, 그 다음에 이제 뭐 dragoon 요 조합만 갖춰놓고 있으면
무섭긴 했다. 근데 그거 더 모았으면 어떻게 됐을까? 난 이겼을 것 같은데, 더 모았으면. corsair도 없어서.
네.
됩니다.
자, 계속 지금 내려보내고 있는 상황에서 다수의 히드라
예. 히드라로 뭔가 상대방에게 수비 자원을 요구하고 lair를 눌러서 나오는 타이밍에 lurker로 수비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은 아니거든요.
추가 처리. 네.
그러니까 templar가 보유된 상태에서 이런 공격이라면 dragoon도 지금 추가가 빠를 수밖에 없겠고,
templar 한 방. 네. 자, 위로 좀 뿌리면서.
자, only 그냥 히드라의 움직임으로 지금은 해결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네. 그렇죠. 위쪽으로 여기 스톰 좀 뿌리면서 지금 병력 숫자 좀 줄여주고 있거든요.
아, 근데 히드라 움직임은 진짜 좋았는데.
네, 뒤쪽으로 빼면서 스톰 피하면서 최대한 지금은 예, 버텨주겠다라는 생각이었기
어?
인구수가 근데 두 배 차이가 나네.
때문에 아예 스톰을 진짜 피해가면서 히드라의 양을 유지를 했죠.
네.
아, 죽을 힘을 다해서 피했어요. 예, 그러니까
예.
네.
여기 뚫리면은 그냥 끝나는 거였거든요. 저그는
와.
네.
이쪽에 있는 히드라 외에는 별거 없어요.
끝났습니다, 게임.
네.
네, 없어요 지금 여기는.
그래서
예, 제 일꾼 이제 늘리고 있거든요.
그냥 히드라를 어느 정도 뽑다가 안 뚫리니까 두 번째 이제 히드라 웨이브에도 안 뚫리니까 부랴부랴 지금은 드론을 누르기 시작을 했는데 그러다 보면은 병력이 부족하고 프로토스는 여유를 갖게 되니까 병력 더 갖춰서 나올 수 있게 되고
와, 근데 처음에 3드론 잡힌 게 너무 크다, 저그가. 아니, 질럿한테 3드론
네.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미네랄 확장도 계속 찍었지만 지금 레드가 찍혀 있다 보니까 저게 많이 보였던 것 같은데 앞마당도 그렇고 저 이 추가적으로 12시 확장도 그렇고 드론이 너무 적었어요.
예훈이 형 973을 왜 이렇게 좋아하지? 그냥 5엘 이런 거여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것을 확인한 도재욱 선수의
네.
네.
입장에서는 편안하죠.
그렇죠. 인구수가 거의 뭐 2배 차이 납니다.
네, 히드라를 1차 히드라가 뭔가 상대 캐논 라인까지 포함해서 다 뚫어내질 못했던 상황이면은 거기서부터 운영을 출발을 사실 했었으면 더 나은 상황이었을 텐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이제 부랴부랴 운영을 준비하고 있지만 도재욱은 이미 다 갖춰졌습니다.
네.
네.
방어타워 이제 건설 중.
예, 테크로 어떻게 승부할 수 없어요.
보면 이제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그가 네 군데를 가져갔지만 상대 templar가 너무 무섭습니다.
막아도 막은 게 아닌 멀티 찍고 오는 토스.
밭을 만들어서라도 일단 막자 이런 거죠.
네.
근데 막기도 너무 힘든 상황.
러커도 지금은 없는 상황이에요. 병력만 살짝 모아놓으면 언덕 위에 히드라가 있는 게 오히려 thank you가 될 수 있어요.
templar 와요. 네.
언덕 위에 히드라가 있으면은 스톰 쓰면 돼, 그만이거든요.
아, 템도 너무 좋고 너무 잘 살리고요, 도멘.
네, 머리 위로 뭉쳐있으면.
그렇죠. zealot은 언덕이건 뭐 상관이 없어요.
그렇죠. 갖다 붙여놓고 sunken도 둘밖에 없어요.
네, 머리 위로 한 방.
도멘은
네, 두
지금은 스톰!
내가 볼 때 확실히 프프전만 극복하면 이번 시즌 진짜 높게 갈만해.
방. 어우. 아, 이거 정리돼. 밀려요, 밀려요, 밀려요.
아, 이 악물고 들어갔던 공격을
프프전이 제일 문제야, 보니까 지금.
네.
결국 버텨내면서 도재욱이 힘으로 상황을 반전시켜버립니다.
프프전에서 뭔가 계속 위험하거든요, 게임이. 프프전을 좀 극복해야 될 것 같아요, 도멘은.
그렇죠. 여기서 테크돈이 못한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제재 도재욱 힘으로 뚫어내면서 이번 경기 승리 16강에 올라갑니다.
취재!
아, 이 냄새를 정말 잘 맡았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보통 이 상대방의